장파와 소통하고 싶으십니까? 시청자 여러분들의 의견을 쓰고 싶으십니까? 네이버에 장파의 오락세상 검색하시면 카페가 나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모드, 차량 패치, 혹은 여러가지 게임들 알고 싶으시면 장파의 오락세상에 가입하시길 바랍니다. 모바일은 카페 들어가셔서 장파의 오락세상 어때요? 정말 쉽죠? 아, 준비해 이제.
아, 저는 언제나 준비돼 있죠, 형.
아, 뭔 소리야.
저는 언제나 준비돼 있죠, 형.
진짜 이번엔 진짜 십오 등 안에 든다. 아, 재밌어서. 그럼요, 그럼요. Number one Korean! Number one Korean! 됐어요. <laughs> 어, 야, 이번, 야, 이번 자리 좋다. 비행기.
어, 어디서 내려야 될까?
저기 가운데 있지? 저기로 가자.
가운데 저쪽 대도시야?
어. 네모 큰 거 하나 있는 거 있지?
네.
거기로 가자.
형, 시작부터 죽으실라고요?
아, 괜찮아.
<laughs>
내리자.
갑니다.
나! 여기 애들 있을까?
와, 형 살짝 멀리 떨어져야 될 것 같아요, 이거.
그런가? 너 어딨어?
저 형이랑, 어, 뭐야, 형 왜 저쪽으로 가셨어요?
어, 좀 떨어지자, 왜? 나 일로 왔어.
예, 저, 저 이쪽에서 일단 파밍하고 제가 그쪽으로 갈게요.
그래. 어. 어, 나, 내 쪽은 아무도 없나 보다, 야.
저, 제 쪽에도 아무도 없어요. 아, 저쪽 마트 쪽에 사람들이 많네.
그래, 저쪽으로 가면 안 돼.
예, 저쪽은, 저쪽 이제 아마 피바람 한번 쓱 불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이제 슬슬 이쪽으로 오거든요?
천천히. 좋아. 아니야, 너무 안 떨어져, 떨어진 게 좋은 거지, 뭐. 사람들도 없고. 일단 그래도 리볼버라도 하나.
이게 떨어져야 좋은 게 여러분들, 일단 한 명이 죽으면 다른 한 명은 살잖아요. 물론 장파 형이 죽겠지만.
아니, 그렇지 않을 거야.
아, 웬 성, 시작부터 석궁이야.
석궁. 나는 총, 총이 좀 많이 없다.
저 석궁 하나 먹었어요.
야, 전투용 바지 같은 건 뭐 그냥 폼이지.
예, 폼이요, 폼, 폼. 그냥 그거 드시면 기분이 좋아지신다 생각하면 됩니다.
개빡치네. 마체테 같은 거 하나 껴주고, 붕대 이런 거. 아, 총알이 없어.
이거 형 저희 여기 오래 있으면 안 되거든요. 쟤네들 아마 마트에서 아마 피바람 쓱 불게 하고 이제 이긴 놈들이 이쪽으로 올 건데,
집이 너무 내가 잘못 골랐다. 집 너무 구데기다. 다른 집도 있으니까.
예, 한번 최대한 그냥 살짝살짝 훑, 훑고.
와씨,
와, 씨, 소리 봐.
개무섭네.
그러게요.
어, 이거 많다. 구급상자, 경찰조끼 입어주고, 방독면.
아, 뭐 따로밖에 없어, 이씨. 뭐야, 하프라이프도 아니고, 이씨.
좋아. 아, 나 소총이 있네?
어, 아싸.
배낭, 배낭. 배낭 없나?
끼랑
배낭 있을 텐데.
배낭 없으세요, 형?
어, 배낭이 없다.
저도 배낭 한 개밖에 못 먹었는데. 연료통 버리고. 와, 진짜 막 진짜 난리 났다, 막.
자, 우린 일단 기본, 어, 한 삼십 등은 먹을 거야.
오, 레드 존.
어? 너 레드 존 쪽에 있냐?
네, 저 레드 존 딱 그 사이에 걸쳤어요. 저 어차피 거기 안에 있으니까, 어?
왜?
여기 배낭이 있긴 한데.
어제 못 들고 오잖아.
네, 들고 오지를 못하네.
괜찮아. 뭐씨. 음, 배낭이 없어가지고 애들 걸 못 가져가네.
저희 근데 위치는 딱 좋아요. 어차피 자기장 하면은 최소 두 턴은 버티거든요, 여기서.
연막탄 하나 껴주고. 네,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레드 존에 있으면 이제 폭격 같은 거 쏟아지기 때문에, 어, 지금 쏟아지네.
제가 지금 저 폭격 중앙에 서 있습니다, 제가.
폭격이 쏟아져가지고 집안에 빨리 들어가야 돼요.
아, 배낭이 하나도 없네?
안 돼. 오야, 막 난리 났다. 어?
죽었으면 좋겠다.
죽여줬으면 좋겠다고요, 형?
아니, 아니.
<laughs> 제가 가서 죽여드릴까요, 형? 아, 그렇게 죽고 싶으시면 말을, 말씀을 하시지요.
조용히 해. 아니, 셔츠밖에 없어. 배낭이 없어.
에너지 어, 레드불.
아, 이 집 다 뒤져봤는데 배낭이 없다. 나한테 오고 있냐?
아, 저 지금 레드 존이라니까요. 형 못 움직이고 있어요.
아, 아직 안 끝났구나.
네.
안 가본 데가
어, 진통제 많구나, 여기.
여기, 여기. 후, 간 떨리는구만.
오우, 야스. 와우. <laughs> 형 제 앞에서 막 헐리우드 액션 찍고 난리 났는데요, 막.
시원하구만. 어? 먹어주고. 아우, 배낭이 없어가지고 이거 총, 총알도 못 줍는다 이거. 어, 배낭이다. 배낭.
어, 찾으셨어요? 게이드.
어.
됐다. 레드 존 끝나.
나한테 와.
네, 가고 있어요. 저 앞쪽에 집을 못한 건 조금 아쉽긴 한데 일단 움직이죠.
야, 여기 총 개 많다. 너 총 다 구했어?
네, 저 있어요. 라플은 하나 구했어요. 샷건만 있으면 되긴 하는데.
샷건 여기 있어.
아, 있어요?
어.
오케이. 찾으러.
헬멧 있냐 너?
네, 있어요. 저 레벨 이입니다, 헬멧.
좋은 거 얻었네.
탐내지 마십시오, 형님.
게임 한번 해보고 싶네요. 스팀에서 삼만 이천 원인가에 팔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재밌어요. 사세요. 어, 너 왔네?
네, 좋았어요.
여기, 여기. 제일 가운데 건물.
갑니다. 형.
어? <laughs> 위에 있어, 위에.
<laughs>
샷건. 쿵덕덕 쿵더러더러. 어, 왜?
깜짝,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 <laughs> 형, 진짜 그러실 겁니까?
이거 말고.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샷건.
어, 뭐야?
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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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슬슬 가자.
네.
나쁘지 않구만.
배그보다 하이즈라고? 하이즈보단 배그지.
어, 하이즈보단 배그가 나은 것 같아. 이제 우리는 이쪽으로 쭉 가면 되겠다. 어, 이 새끼 눈 갑옷이랑 다 챙겼다. 넌 뭐, 완전 군인이다?
저요? 아, 그럼요.
어.
원래 그 실속만 딱 챙기는 게 좋아요.
엉덩이가 참.
너무 이렇게 덕지덕지 들고 다니는 거 별로 좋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아하.
이쪽으로 가시죠.
야, 아, 아까 그 차 맛을 잊지 못하거든?
<laughs> 차요?
어. 차 좀 찾자.
갑시다.
차 맛을 잊지 못해, 지금.
차는요, 원래 자고로 차는 뺏어야 합니다, 형.
<laughs> 그 정도 실력 안 되잖아.
아, 저 차 여러 번 스틸했어요.
그래?
예, 제가, 제가 그 배그에서 하이, 뭐지, 저 지티에이 찍는 사람입니다, 형.
좋아, 좋아.
<laughs> 예, 제가 원래 이제 그 파밍하는 장소 거기 앞에 기다렸다가요.
네네, 안녕하세요.
누가 이제 차를 타고 파밍하러 오면 차만 똑 빼가고, 차만 똑 빼가는 사람이거든요, 제가.
야, 저 집 한번 가보자.
저런 데가 위험해요, 형, 은근히.
아, 비행기다. 아, 그 스코프가 없으니까 보이질 않네. 스코프가 없어가지고, 이씨. 이런데 스코프 하나 정도 있겠지?
스코프요? 없네.
에헤이.
아무것도 없다.
가자.
네?
요쪽, 요쪽, 요쪽.
좀 앞에 가보죠.
어, 긴장되는구만. 야, 이런 집은 말이 되지. 가정집에, 그리고 미국은 원래 다 스코프 있어, 그런 거.
당연하죠. 그 샷건, 샷건 그 요새 어? 현대 생활이라면 그런 거 하나씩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 침대, 침대 밑에다 이렇게 하나씩 있고 막 그런다고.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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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냥 소리만 들렸다가 하면 천장에다 샷건 하나씩 한 번씩 박고, 그죠?
못 넘냐, 이거? 아.
영화 그런 거 다 있지 않습니까? 보면.
우리나라도 그래야 돼.
<laughs>
어? 난 어차피 총은 있으니까. 난 스코프가 중요하다고.
진통제. 총알이 있네. 이거 들어야 되겠다. 총알이 있죠.
집에 아무것도 없네.
이 층에 아무것도 없어요, 형?
어.
그러면 저 건너편으로 넘어가 보죠.
이번엔 조금 괜찮네. 오십 명? 어, 나쁘지 않아.
예. 쏘쏘합니다.
오십 명이면 나쁘지 않지.
예, 이 정도면은 아직 버틸만 합니다.
다 있는 거잖아, 우리가. 어? 혹시 모르니까 연료통 하나 주워놔야지. 경찰 조끼.
진통제 이렇게 많아. 소염기. 어?
그런 거.
오, 잠깐만, 레드 존 딱 걸쳤다, 저희.
어, 야, 여기 너, 너도 하나 먹을래?
어떤 거요?
<laughs> 연료통.
여기 형 위에도 있어요, 형.
아, 그래? 개 많네? 없다, 야. 좋은 거 없어. 가자.
크으, 형, 요새, 어? 자외선 차단에 선글라스 아닙니까?
나도 있어. 나 방독면까지 있어. 어? 뭔 소리 하는 거야? 어?
어, 잠깐만, 차 아니에요, 이거?
잠깐만.
아니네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구데기네.
설렜죠, 형? 이것도, 이것도 구분 못 하십니까?
너도, 네가 말했잖아.
<laughs> 형 설렜잖아요, 그쵸?
가자, 가자.
잠시만요, 여기 좀.
네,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아, 샷건이 있는데 샷건 탄알이 다 있다, 여기.
와. 여기서 불꽃놀이 여러분들 잘 보이시죠? 명당 잡았습니다. 와, 개쩐다. 끝났네?
조금만 더 안쪽으로 들어가서 형, 저희, 저희 자리 잡, 자리 잡죠, 저희.
그래, 그래, 그래. 집, 진짜 괜찮은 거 딱 하나만 있으면 딱 좋은데.
예, 여기 제가 되게 괜찮은 거 하나 알긴 아는데, 이게 천문대 같이 생긴 건물 있거든요?
그런 거, 그래?
은근히 많은데, 여기 근처에 가보면.
어, 우리 괜찮네, 아직.
사십오.
사십오? 좋아. 이렇게 뚫린 데 이- 애들이 있진 않겠지?
예, 이, 근데 이런데, 그, 렌가 메타라고요, 형.
누워있는 애들 있어.
노란색 옷 입고 여기서 수그리고 있으면 진짜 안 보인대요.
그래?
예, 저런, 저런 집이 약간 위험해요. 여기 다 뚫려 있잖아요.
저 집 한번 가보자.
예, 가보죠.
샷건 준비해놔야겠다.
제발. 먼저,
어, 여기 이미 털렸어요.
먼저 가. 음.
털렸어요, 털렸어요, 털렸어요.
어? 야!
어, 잠깐만, 레드 존.
어떡하냐? 아, 야.
뛰죠, 저희 뛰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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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죠.
어.
뛰면은 레드 존 빠져나갈 수 있어요.
어. 에이씨. 재수도 더럽게 없네. 씨. 어, 어. 네네, 말하세요.
형, 일단 저희는 떨어지죠. 레드 존에서 죽으면 여기, 여기서 떨어지면 같이 죽는 거니까. <laughs>
야, 씨. 괜, 괜찮아, 없어.
그죠?
차단 좀 풀어주이소. 문상 보내기요. 네가 누군데? 어?
근데 차단을 당했다는 건 문상으로 낚시해갖고 차단당한 인간들 대부분 아닙니까?
아니, 막 도배하는 애들 있잖아.
<laughs> 형, 저희 반대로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저희 반대로 가야 돼요, 형. 저희 아까 저, 저쪽, 저희가 아까 있던 곳이에요.
아, 그래?
예. 저기 저 네모난 큰 건물, 저기 원래 저희 저기서 왔잖아요.
아, 그러네. 어?
어, 뭐야?
어디야?
형, 일단 나무 뒤로 숨으시죠, 형.
나 일단 바위로 숨었어.
차 소리. 차 소리, 차 앞에, 앞에, 차, 앞에, 차, 앞에, 차. 다시 지나가게, 지나가게 냅둘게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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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지나가게 냅둘게요, 그냥.
그냥 쏘지 왜?
저거 형, 어, 잡으실 수 있어요? 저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가볼까? 잡았냐?
아니요, 아니요, 저 앞에 나무, 나, 앞에 있는 나무 보이지? 저기, 저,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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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앞에, 앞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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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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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싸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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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차 조심해라.
형, 뒤에 하나 있어요, 뒤에 하나 있어요, 형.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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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뒤에요, 뒤에, 뒤에. 뒤에 솔로 한 명 있거든요? 어디 갔지?
아이씨. 걔 잡았냐?
죽었나?
우리 아까 있, 있던 애?
안 죽은 것 같은데?
저 근처 한번 가볼까?
아, 죽었네, 죽었네. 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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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아!
야, 죽었어?
형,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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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요. 아, 아!
<laughs>
아, 형, 한 명 있어요, 한 명 있어요, 형. 잡으세요, 잡으세요, 잡으세요. 차 조심하세요, 형.
야, 가야. 미안. 미안하다!
<laughs> 형!
미안, 미안하다!
복수해 주셔야죠, 형!
미안하다!
복수해 주셔야죠, 형! 어우,
<laughs>
나이스. 오오오오.
그렇지!
형 앞에 앞에 안 죽었어요. 죽었나?
그렇지!
요 나이스.
내가 네 복수했다!
형, 저 걔한테 안 죽었어요.
닥쳐!
<laughs> 형, 왜 엄한 사람 죽여놓고 제 복수하시는 거죠?
조용히 해! 잡았으니까.
형, 한 명 더 있어요.
몰라, 그러네. 난 갈 거야. 난 갈 거라고.
<laughs> 형 뒤에 왜 시체 하나 끌고 내?
<laughs> 난, 난 갈, 난 갈 거야!
어, 뭐야, 뭐야. <laughs>
어, 쉣. 어, 쉣. 잠깐만. 이쪽으로 가면 안 되는데? 야, 하이즈랑 비슷한 게임이에요?
후반 되면 차 버리셔야 돼요.
왜?
차 소리 때문에 어그로 끌려요.
일단 저쪽까지 가야지.
네네네네네.
아, 차가 너무 느려! 아씨. <laughs> 좋아, 차까지 없고. 좋아, 좋아! 삼십삼 명 좋아.
제 목숨과 바꾼 차입니다, 형. 소중하게 다뤄주세요, 형.
<laughs> 그래, 그래, 그래.
<laughs>
어.
형, 왼쪽에서 차, 총소리 들렸어요, 아까?
괜찮아. 난 차가 있으니까. 아!
아, 형! 소중하게 다뤄주세요, 형!
그만해! <laughs> 두두두. 아, 좀에 차단해달라고? 아, 차단 풀어달라고? 기다려봐. 한번 보고.
형, 거기서 내리시면 자살행위입니다.
너, 너 안 돼 있는데 쪼매? 누구 말하는 거야? 뭐, 카톡 말하는 거 아니야? 일단 이 근처까지 왔는데. 야, 야, 차로 낚시 한번 걸자.
아, 그쪽에서요?
걸고 들어가 있자.
형, 그럴 때는 샷건 드세요.
자, 이거 정, 장전 좀 해놓자. 좋아.
샷건 드시고, 오면은 저쪽 차 소리 들리면은요. 형, 근데 그 낚시하시려다가 그냥 먼저 총 맞고 죽으실 수도 있어요. 아니면 차만 쏙 빠, 차만 쏙 빠진다던가.
아니야, 아니야. <laughs> 그럴 수도 있긴 한데.
<laughs> 근데 여기까지 왔으면 더 이상 차가 필요 없긴 해요.
그래?
네.
그럼 우리가 지금 거의 한가운데 있기 때문에
네. 어차피 최소 두 턴, 한 턴 내지 두 턴은 버티거든요.
삼십일. 아, 애들 더럽게 안 죽네.
가만히 저희 기다리기만 있어도 알아서 줄어들 겁니다. 이번에 이십 위까지 아마 확정될 거예요.
그래서 조금 봐야지. 애들이 어딨나. 어. 딱, 저 오면은 그냥 바로 죽이면 되지.
네네네네. 그냥 샷건 갖다가 그냥 오지게 박아버리시면 됩니다.
음, 그래. 삼십 명. 우리가 아까 열아홉, 십구 등까지 갔나?
네네네. 열아홉 명 남았을 때 죽었어요.
그래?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이번에 top ten 한번 들어가 보자요? 노릴만 한데?
어? 야, 근처에 있다, 근처에 있다.
오, 여기 냅둬 가, 가만히 계시면 돼. 가만히 계시면 돼요. 이럴 때는.
애들 싸우는 것 좀 구경할까?
어우, 하나 잡았다. 하나 잡았다.
어. 제발 낚시 한 방만 걸려라. 어, 좋아. 이십팔 명.
아, 좋아, 좋아. 잘, 달달합니다. 달달합니다.
<laughs> 좋아, 좋아. 이제 애들 슬슬 모여든단 말이지. 어딨나?
저쪽 아직 애들이 많긴 많은가 봐요. 어우, 잠깐만, 형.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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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우리? 아직 괜찮아.
네, 아직 괜찮아요.
뭐, 안 되면 차 타고 가면 되지 뭐.
네. 아니, 근데 이제부터는 차 안 타시는 게 좋을걸요?
그래도
오, nice!
이십육.
Nice, nice. 와, 앞에 자기장 이제 슬슬 몰려온다.
어. 아이씨.
형, 아예 그러면은 다른 데서 자리를 잡아둔 식으로 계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럴까? 그냥 가자.
네.
어, 저기!
어, 저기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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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어! 어, 저기 차 있다, 저기 차 있다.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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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놀래라, 이씨.
형, 그 출발하신 상태에서 Alt 누르, 오, 저기 뒤에 차, 뒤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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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어! 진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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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근데 어떡하지? 일단 여기로 가자.
형, 차 완전, 완전 멈추고 나서 내리셔야 돼요. 지티에이처럼 그러시면 안 돼요.
그냥 이렇게 냅두고.
여기도 차가 있네?
문 닫으시고, 문 닫으시고.
어. 내 차가 여기 앞에 있나?
그럴 거예요. 화장실에서 문 닫고 대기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
딱 샷건 딱딱 그거 하시고.
내 차 애벽하는 건 아니겠지?
아, 근데 지금 어차피 이제 더 이상 필요 없어요, 차는.
그래, 엄청 조금이야, 지금.
예. 이제 이 정도는 충분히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라 저희 그냥 버티기만 해도 십 등 안에 들 수 있어요. 오, 저쪽 애들 싸우나 보다.
오.
오, 나이스, 나이스. 이십 명.
그렇지, 그렇지.
와, 달달합니다, 달달합니다.
자, 알아서 싸우라 그래. 어, 왠지 무섭다.
창문 닫아놓고 저희 기다리죠, 기다리죠, 기다리죠. 어차피 이거 저희 성, 성글볼 필요가 하나도 없어요, 저희는. 어우. 어우, 이십 명, 이십 명, 이십 명, 이십 명, 이십 명.
음. 어, 좋아. 어, 누구 왔다. 누구 왔다. 발소리 들리거든?
딱딱딱딱, 딱 대기, 딱 대기. 문 열자마자 그냥 바로 쏴버리시면 돼요, 형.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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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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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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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찜. 형, 형, 왜 권총이에요, 형, 왜 권총이에요, 형.
어. 뭐야, 뭐야. 오지 마! 오지 마!
형, shotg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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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tgun.
탄창이 없어, 탄창이. 아, 네! 아! 아! 탄창이 없어! 장전하고 있었단 말이야.
아, 십삼 등이에요, 그래도 십삼 등, 십삼 등, 십삼 등, 십삼 등.
아, 십삼 등! 아, 너무 아깝다.
아, 아깝다.
아, 장전! 아!
아, 샷건 진짜 탄에만 있었어도 이긴 건데.